이거 솔직히 남자들 알죠? 이거 밥 한 공기 됩니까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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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그러지 이거.
형님 예전에 드라마 스페셜 그곳에 두고 온
이거 여러분 너무 작아. 여기에 네모나게 밥 들어가는데 그나마 요거보다 크게 주는 데도 있긴 해.
맞아, 맞아.
근데 그건 케바케인가 봐.
이 형 분리할 때마다 남자들이래.
왜 이렇게 이런 게 정말 이거 좀 미안한데 나 이거 남녀 갈등 일으키고자 하는 목적은 아니지만 여성분들이 적게 먹기 때문에 혹시 모르니까 작게 나오는 것 같아요.
우리 형 리얼 연기 누가 형 밥 뺏어 먹을 때 화내는 연기는 이정재 뺨치고 백만 골든 버튼 가야죠.
이거 좀 많이 좀 먹어주시면 안 돼요? 다들? 우리 수지 피디 요거 한 그릇 밥 시키면 요 정도 공기 오잖아요.
네.
이거 남습니까? 다 먹습니까?
조금 남아요, 조금.
아,
너 말하는 거야. 너 이런 애들 이런 거 조금 남고 이러지 말라고. 이 작은 거에 어? 그런 거예요.
그거 있지 않았나? 조선시대랑 지금이랑 밥그릇 크기 비교?
그렇지.
점점 점점 현대로 올수록 아, 작아지더라고.
작아지지. 그렇지. 자고로 말이죠. 고봉으로 탁 해가지고.
형이 솔로라 잘 모르는데 여친이 조금 남기면 남자가 먹어서 밸런스 맞음.
왜 없으면 되는데 왜 그 생각을 못해?
히밥, 인정, 솔로, 아미, 어깨님 같은.
없으면 다, 다 먹으면 다 내 건데 왜 굳이 그런 생각을 해?